오늘은 저희 성수 락사 왔어요. 맞죠?
네, 락사.
날씨가 꾸리꾸리.
날씨가 꾸리꾸리하긴 하네. 그래도 파워스토어도 없네.
싱가포르 락사. 신기해요. 신기한데 먼저 잡고 이런 신기하다. 싱가포르 음식.
아야.
여기에서 이렇게 받아주는 거예요. 살짝 마라탕 같은 느낌인 걸 수도 있겠다. 드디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우와, 신기해.
예쁘다, 그치?
토스트. 와, 건강한 밥상이긴 하다 뭔가?
그치? 싱가포르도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많았죠.
생각 그러네.
<laughs>
우와, 신기하다. 지금 촬영 중이에요. 요거는 미고랭, 요거는 락사, 요거는 그다음에 이거는 인도네시아 렌당. 와우. 와, 강아지. <laughs> 야, 이게 아, 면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응.
들어줄까?
그치? 어. 이것도 한 번만 해볼래?
샤. 와, 신기해. 카야 토스트? 우리 좋아하는 거잖아.
하얗게.
와우.
얘 이름 뭐였어?
뭐야?
얘 이름 뭐야?
이거는 렌당. 렌당.
<coughs>
대박이에요.
먹자.
먹어봅시다. 나 이거부터 먹어볼게.
좀 빼놓을까? 흘릴 것 같아.
그래 그래.
국물 흘릴 것 같아. 왠지 그 토스트를
너 안 위험하나?
안 위험해? 가벼워. 나는 여기 있는 밥.
아니, 소스 안 흘려? 안 흘려? 안 흘리면 됐어.
안 흘려, 안 흘려. 난 여기 있는 밥 먹을게.
먹어보자.
자기 그거 밥 먹어.
응. 그래 그래. 아, 난 이거 대박일 것 같아.
좋아.
너무 뿌려볼까?
어, 그래 그래, 뿌려 뿌려.
맛있어? 우와. 뭐야?
대박이야?
우와.
먹어봐.
우와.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어.
음.
구.